자, 안녕하세요. 섬즈TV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저희 신차가 왔어요. 또 그때 말씀드렸던 쏘렌토인데, 지금 작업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점이 있어서 추가로 영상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신차가, 여러분들이 신차를 구입하셨을 때 신차 검수를 사실 저한테 제일 많이 의뢰를 하세요. 작업을 맡기시면서 대부분 이제 손님들이 강조하는 게 신차 검수 좀 꼭 잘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신차 검수를 여러분들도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두세 가지 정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자, 신차를 받았을 때 뭐가 제일 걱정이 되세요? 차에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 그죠? 그 단차를 체크하는 법을 요 메모지 하나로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은 제가 미리 그려두었는데 펜으로 문 쪽 한 군데에다 대고 이렇게 갭을 표시를 합니다. 원래 갭 체크하는 그런 도구가 있는데 여러분들 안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메모지를 이렇게 다음 공간에, 또 다음 틈에, 또 다음, 또 다음. 자, 요렇게 메모지를 갖다가 간단하게 단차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쪽 문은 보시면 단차가 조금 크죠? 다른 쪽 문보다. 근데 용납할 수 있는 정도의 차이면은 사실상 그냥 넘어가셔야 되고요. 지금은 큰 단차는 안 보여요. 자, 이게 첫 번째 메모지로 단차 체크를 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팁입니다. 자, 두 번째, 어디를 점검해야 할까요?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바깥의 도장면을 많이 체크를 하시는데 사실 요 안쪽 혹은 요런 트렁크 위쪽 요런 데도 도장면을 한 번씩 보세요. 그리고 도장면 체크를 하실 때는 요렇게 그냥 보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자, 그냥은 사실 도장면이 깔끔한지 아닌지 보려면 한참 걸려요. 그래서 요런 라이트를, 핸드폰 라이트 같은 거 동원하시면 괜찮거든요. 요렇게 비춰보시면 잡티가 보여요. 근데 요런 지금 이게 펄이 가미된 도장이잖아요. 요런 도장에서는 사실 잡티가 그렇게 크게 있지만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표가 안 나거든. 그리고 신차 검수를 하실 때 지금 이 차량은 제가 밖에 있는 리프트로 하체 검사를 하고 들어왔어요. 하체 검사를 하고 들어왔는데 휠을 보셔야 돼요. 요즘 이렇게 크롬 휠 달고 나오는 차량이 많다 보니까 휠에 잡티가 있는지 없는지 꼭 보시고, 헤드라이트, 특히 기스가 있는 곳이 헤드라이트가 기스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요 라이트, 요 렌즈라 그러지? 이 라이트 커버를 꼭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차에서 가장 중요한 데가 어딜까? 엔진이죠. 엔진인데 아까 도장면 검사하실 때 사용하셨던 라이트를 가지고 오세요. 다시 오셔서 이렇게 엔진 안쪽을 비추어 봅니다. 어딘가 혹시라도 누유의 흔적이 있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엔진 커버가 보이죠? 특별히 밖에 고정 나사가 없다면 엔진 커버는 이렇게 들려요. 그러면 한번 살짝 들여다는 보세요. 여기 엔진 쪽에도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우리는 꼭 해야 되니까. 배터리 쪽 밑에를 보세요. 누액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확인하시고, 요즘 새 차는 사실 요즘 검사를 잘 하고 나와서 크게 문제가 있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자, 그리고 신차 검수의 마지막 단계, 실내 검사입니다. 이런 어떤 마감재 이런 거에 기스는 없는지, 지금은 이런 거 먼지죠? 잘 확인을 하셔야 되고, 요즘은 이렇게 하이글로시로 나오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기스가 없는지 잘 살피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기능들 동작은 잘 하는지 이런 버튼들을 이렇게 한 번씩 다 눌러 보세요. 이렇게 잘 동작하는지. 그리고 계기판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가장 중요한 거 경고등이 떠 있진 않은지. 신차일 때 경고등이 떠 있으면 바로 조치를 받으셔야 돼요. 요런 실내 트림, 우린 트림이라 그러잖아요. 요런 가죽 부위라든지 이런데 손상은 없는지 한번 잘 살피시고, 대시보드에 찍힘은 없는지. 사실 우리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신차 검수는 한계가 있어요. 뭐 저희 같은 업자들은 자세하게 볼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신차 검수는 사실 한계가 있어요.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요 정도만이라도 검수를 제대로 한다라고 하면 기초적인 이상은 어느 정도 발견이 될 거예요. 특히나 초반에 발견하지 못한 단차가 나중에 생기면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메모지 한 장 동원하셔가지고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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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 기억하실게요. 자, 그러면 신차 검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 짓고요. 요 차량 작업 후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